심리적인 100K 방어를 이어가고 있는 비트코인, 아직까지는 단기 조정 국면에 위치해 있는데요. 과연 비트코인은 단기 조정을 마치고 상승을 이어갈 것인지, 추가적인 조정이 이어질 것인지, 또 알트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많은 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흐름과 방향성에 대해 시원하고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 대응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차플입니다. 먼저 비트코인이 101K 초반을 일시적으로 이탈하는 하락 이후에 현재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단기 조정 국면에 위치해 있는 만큼 이 조정이 끝난 건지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이 남은 건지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 중요하고 길지 않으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 관점 복귀를 하면서 중장기 프레임 캔들 새롭게 만들어진 만큼 중장기 차트 체크를 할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관점과 이에 따른 주의점을 좀 설명드리면서 제 개인적인 매매 전략과 대응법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트코인 분석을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지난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구간이 단기 변동성이 따라왔던 구간인 만큼 쫓아가는 매매 전략은 리스크가 있다고 보고 있고, 아래에 롱을 잡고 있기 때문에 숏은 보수적으로 보고 있지만, 만약 상방 저항 구간 돌파하는 시도에 거래량 분출이 크게 따라오지 않는다면 상방 저항 구간에서 hedging 숏 전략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을 업로드한 시점은 대략 105.7K 부근이었습니다. 잡고 있던 103K long 포지션은 106.4K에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하고 103K가 이탈하는 하락이 발생을 하면서 포지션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106.4K 구간을 한 번 더 올라온다면 hedging 숏 전략을 가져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자리를 안 주고 하방이 먼저 나오면서 숏 포지션 체결 안 시키고 내려갔습니다. 이후에 중요 지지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다시 잡았었는데 직전 저점 이탈하는 흐름에 손절이 나갔었고, 이후에 단기 캔들 반등 모멘텀이 보여서 101K 초반에서 롱 포지션 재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롱 포지션은 106K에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하고 남은 물량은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 업로드 이후에 나오는 움직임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브리핑은 텔레그램 채널에서 빠르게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들어오셔서 실시간 전략과 시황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중장기 차트 흐름과 마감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비트코인 주봉 캔들 마감은 105.7K 마감을 했습니다. 102.7K 위에서 마감이 나온 만큼 단기적인 하락 눌림은 있었지만 여전히 중장기 흐름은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주봉 캔들 마감이 106.4K 이하에서 마감이 나오고 있는 만큼 단기적인 조정 국면이 여전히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고, 주봉 캔들 마감이 106.4K 위에서 마감이 발생을 한다면 신고가 영역까지 충분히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봉 캔들 역시 102.7K 방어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아직까지 106.4K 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있는 만큼 단기적인 흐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캔들 마감은 105.5K 위에서 마감을 했고 단기적으로 102.7K 이하 캔들 마감 움직임이 있었지만 101.3K 위에서 캔들 마감을 해주면서 여전히 상승 흐름 지키고 있습니다. 일봉 캔들 마감은 현재 다시 긍정적인 마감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아래 단기적인 방어 구간인 103K 영역을 지지받는다면 중장기 흐름에 긍정적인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106K 영역에 저항이 강하게 존재합니다. 주봉과 마찬가지로 일봉 21 이평선이 106.4K 구간에 위치해 있고 중요한 저항 구간에 중장기 이평선들이 중첩되어 있는 만큼 저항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강한 저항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단기적으로 하방 압력 구간이라고 볼 수 있지만 해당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 준다면 오히려 매도세가 감소하고 매수세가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주의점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올라온 반등 흐름이 저항 구간에서 양봉 캔들 크기가 점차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반등 모멘텀이 둔화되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상방 저항 구간을 빠르게 돌파하지 못한다면 재차 바닥을 확인하는 눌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103K 방어 여부가 단기적인 흐름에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 103K 지지 구간이 다시 한번 이탈을 한다면 101K 초반까지는 바닥을 확인하는 눌림에 주의해야 합니다. 눌림이 발생하더라도 103K 이탈 전까지는 상방 저항에 대한 건강한 눌림 구간으로 볼 수 있지만 일봉 캔들 마감이 재차 103K 이하 마감이 나온다면 바닥 확인 움직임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전히 112K가 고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중장기 흐름은 여전히 추가적인 신고가 갱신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장 신고가 상승 흐름으로 이어갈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릴지는 방향성 갈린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흐름에 집중할 필요가 있겠지만 최근 101K 이탈하는 움직임에 쌓여있던 불안 요소들이 해소된 만큼 긍정적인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하락으로 시장의 의도가 명확하게 보이는 흐름이었습니다. 오히려 올린다면 아래에 자리를 안 주고 올릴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고 106.8K 위로 안착을 한다면 단기 저점이 잡히고 기존의 상승 추세 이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개인적인 매매 전략과 대응법을 공유드리겠습니다. 단기 매매 전략입니다. 현재 아래 롱 포지션을 잡고 있고 106K 부근에서 일부 수익 실현했습니다. 나머지 물량은 103K 하락 이탈을 한다면 전량 수익 실현할 생각입니다. 그 전까지는 물량 홀딩하면서 110K 영역과 신고가 영역에서 분할로 수익 실현할 생각입니다. 롱을 들고 있기 때문에 숏은 보수적으로 보고 있지만 상방 저항 구간에서 반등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약화된다면 hedging 숏 전략을 구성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103K 구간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눌림롱 전략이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 이탈한다면 이후 시장 흐름 좀 지켜보면서 매매 전략 구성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트코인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트코인 분석은 지난 영상에 가장 많은 댓글을 받은 체인링크 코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체인링크는 주봉에서 하락 divergence가 걸렸고 여전히 장기 추세가 하락 추세에 머물고 있는 코인입니다. 최근 반등 구간에서 저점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왔지만 여전히 매도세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이러한 큰 하락 추세에서 상승 전환의 움직임을 보였을 때는 장기 차트 이평선 모이는 구간에서 큰 양봉 캔들 시작으로 상승 반전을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도 과거와 비슷한 구조를 만들고 있는 만큼 해당 움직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체인링크 중요 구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래 지지 구간으로 12.50에서 11.89 구간이 중요 지지 구간으로 잡혀 있고 해당 구간을 지킨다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하락이 깊어져서 해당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아래 11에서 10.75 구간이 최종 방어 구간으로 잡혀 있습니다. 체인링크 주의점으로는 아래 매물대 구조가 얇기 때문에 중요 지지 구간을 이탈한다면 급락의 움직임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락 추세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15.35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야 하고 해당 구간을 돌파한다면 다음 저항 구간인 19.84 구간까지 중장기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트코인 분석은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하신 알트코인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신다면 다음 영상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하자면 여전히 단기적인 조정 국면에 위치해 있지만 중장기 차트 마감 흐름이 긍정적인 움직임을 만들었고 쌓여있던 불안 요소가 해소된 만큼 여전히 신고가 상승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106K랑 103K 구간이 단기 방향성의 중요 분기점으로 볼 수 있고 해당 구간 돌파와 지지 여부에 따라 단기적인 조정 국면을 끝낼 것인지 추가적인 눌림이 발생할 것인지 결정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조정 국면에 위치해 있지만 74K에서 올라온 상승 흐름이 여전히 강한 상승 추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서 중장기 과열이 해소되고 있는 만큼 여전히 상승 흐름이 유리한 국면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보고 계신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에 대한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공감과 응원이 많을수록 영상의 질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공감 버튼과 응원의 메시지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업로드 이후에 새로운 관점이 생겼거나 특이사항이 생긴다면 텔레그램 채널에서 보다 빠르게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 전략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